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사일 금요일 MBC 다섯 시 뉴스입니다. 법무부가 오늘 검찰 고위직 검사 마흔한 명에 대한 승진과 전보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최근 김학의 불법 출국 금지 의혹 사건으로 재판에 넘겨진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은 서울고검장으로 승진했고, 후임에는 박범계 법무부 장관의 핵심 참모였던 이정수 법무부 검찰국장이 임명됐습니다. 석 달간 공석인 검찰총장 직무를 대행했던 조남관 대검 차장검사는 법무연수원장으로 자리를 옮겼고, 법무연수원 연구위원으로 좌천됐던 한동훈 검사는 사법연수원 부원장으로 이동했습니다. 공군 중사 성폭력 피해 사건과 관련해 이성용 공군 참모총장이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군 검찰은 공군 본부 등에 대해 동시다발적인 압수수색을 벌이고 있습니다. 조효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성용 공군 참모총장이 오늘 오후 전격적으로 사의를 밝혔습니다. 이 총장은 입장문을 통해 일련의 상황에 대해 무거운 책임을 통감하며 오늘부로 사의를 표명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총장은 이어 이번 사건으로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린 데 대해 사과드린다면서 무엇보다 고인에게 깊은 애도를 표하며 유족분들께는 진심 어린 위로의 뜻을 전해드린다고 말했습니다. 공군의 초동수사 부실과 늑장 보고 의혹 등이 불거진 상황에 대한 책임을 지겠다는 의미로 풀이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 총장의 사의를 즉각 수용했습니다. 박수현 청와대 소통수석은 문 대통령의 뜻을 전하며 사표 수리와 관련한 절차는 최대한 신속하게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박 수석은 이어 문재인 대통령은 최고 상급자까지 보고와 조치 과정을 포함한 지휘라인 문제도 엄정하게 처리해 나가라고 지시한 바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군 검찰의 수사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군 검찰은 오늘 오전 공군본부 군사경찰단과 이중사가 소속됐던 공군 십오 비행단 그리고 이십 전투비행단의 군사경찰 대대에 대해 압수수색을 실시했습니다. 군 검찰단이 지난 일 일 사건을 이관받은 뒤 압수수색에 나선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번 압수수색은 성추행 신고가 접수된 이후 군 수사기관의 대응이 적절했는지 확인하기 위한 절차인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이중사를 상관들이 회유하고 협박 은폐하는 과정에서 상부의 지시나 개입이 있었는지 여부도 집중 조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조효정입니다.
사백 명대까지 떨어졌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사흘 연속 육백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백신 일 차 접종자는 칠백만 명을 넘어선 가운데 어제 마감된 육십에서 칠십사 세 접종 예약률은 팔십 퍼센트였습니다. 보도에 이덕영 기자입니다.
오늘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 환자는 육백구십오 명입니다. 사백 명대로 떨어졌던 하루 확진자 수가 사흘 연속 육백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지역별로는 서울과 인천, 경기 등 수도권에서 사백십구 명이 확진돼 국내 발생 환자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유흥주점과 음식점, 백화점 등을 통해 집단 감염이 확산하고 있는 대구에선 예순다섯 명이 확진됐습니다. 초중학교의 학생과 교사들이 잇따라 감염된 충북에선 스물한 명이 확진됐고 경남에서 마흔세 명, 대전과 강원에서 각각 열여덟 명 등이 확진됐습니다. 다양한 일상 공간에서 집단 감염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백신 일 차 접종을 받은 사람은 삼십사만 이천 명이 추가돼 모두 칠백팔만 육천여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이 차 접종까지 마친 사람은 이만 오천 명이 추가돼 이백이십사만 칠천여 명입니다. 오늘 영 시에 마감된 육십 세에서 칠십사 세의 최종 접종 예약률은 팔십 점 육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육십 세에서 육십사 세 칠십팔 점 팔 퍼센트, 육십오 세에서 육십구 세 팔십일 점 육 퍼센트, 칠십 세에서 칠십사 세 팔십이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정부는 사전 예약이 마감된 오늘부턴 육십 세 이상만 위탁의료기관의 접종 예비 명단에 등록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또 내일 새벽 미국에서 들어오는 얀센 백신의 잔여 백신 역시 육십 세 이상에게 우선 접종할 계획입니다. 한편 유치원과 어린이집, 초등학교 일, 이 학년 교사와 돌봄 인력의 예약률도 팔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이들은 오는 칠 일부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접종받을 예정이었지만 방역당국은 이 학기 전면 등교 일정을 고려해 오는 칠, 팔월 중 접종 간격이 더 짧은 화이자나 모더나 백신을 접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덕영입니다.
구미에서 세 살 여아를 집에 방치해 숨지게 한 혐의로 기소된 스물두 살 김모 씨에게 징역 이십 년형이 선고됐습니다. 대구지방법원 김천지원 형사합의부는 살인과 아동학대 등의 혐의로 기소된 김 씨에게 징역 이십 년에 백육십 시간의 아동학대 치료 프로그램 이수, 아동 관련 기관 취업 제한 십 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홀로 방치된 어린 피해자가 장시간 겪었을 고통과 두려움을 짐작하기 어렵다면서 피해자가 사망한 채 발견됐을 때 은폐 방법을 찾으려 한 것으로 본다고 지적하고 다만 현재 반성하는 점을 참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이 차 추경을 공식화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피해 계층 지원이 중심이 될 것이라고 밝혔는데 여당은 전국민 재난지원금을 추진하고 있어서 당정 간 치열한 논의가 예상됩니다. 노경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이 차 추가 경정 예산안 편성 검토를 공식화했습니다. 홍 부총리는 오늘 정부 서울청사에서 연구기관장, 투자은행 전문가들과 간담회를 열고 완전한 경제 회복을 위해 이 차 추경 편성을 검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정부는 금년 반드시 고용 회복과 포용 강화가 동반되는 완전한 경제 회복을 위하여 추가적인 재정 보강 조치, 즉 이 차 추경예산 편성을 검토할 것입니다.
홍 부총리는 이번 추경은 백신 공급과 접종 대책, 하반기 내수와 고용 대책, 소상공인 등 취약, 피해계층 지원 대책이 중심이 될 거라고 강조했습니다. 추경 재원에 대해서는 빠른 수출 증가세와 자산 가격 상승 등으로 세금이 예상치보다 더 걷히게 됐다며 이를 활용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대신 추가 적자 국채 발행은 고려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여당은 이 차 추경 편성과 전국민 재난지원금 추진에 속도를 내고 있는 상황. 그동안 신중한 입장을 보이던 기재부가 이 차 추경은 공식화했지만 백신과 고용, 피해계층 지원 대책에 목표를 둠에 따라 전국민 지급이냐, 선별 지원이냐를 놓고 당정 간의 논의가 치열할 것으로 보입니다. 홍 부총리는 또 코로나십구 회복 과정에서 인플레이션이나 가계부채, 부동산, 자산 쏠림 등 리스크 요인이 불거지지 않도록 선제 대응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MBC 뉴스 노경진입니다.
더불어민주당 한병도, 국민의힘 추경호 원내수석 부대표는 오늘 국회에서 만나 오는 십육, 십칠 일 이틀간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에 따라 민주당 송영길 대표는 십육 일, 일주일 뒤 전당대회에서 선출되는 국민의힘 신임 당대표는 십칠 일에 각각 연설할 예정입니다. 여야는 이십이 일부터 사흘간 대정부 질문도 실시하기로 했는데 이십이 일에는 정치, 외교, 통일, 안보, 이십삼 일에는 경제, 이십사 일에는 교육, 사회, 문화 분야를 대상으로 진행합니다. 이 밖에도 여야는 코로나십구 손실보상법과 부동산 관련 법안 처리를 위해 최대한 노력하기로 했고 특별감찰관 임명을 위한 국회 추천 절차도 유월 중에 마무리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다만 법사위원장 등 상임위원장 인선 문제와 관련해서는 이견을 좁히지 못했습니다. 정부가 과천 정부청사 부지에 주택 사천 호를 공급하기로 한 계획을 수정하기로 했습니다. 대신 기존 삼 기 신도시 지역인 과천지구에 자족용지 등 일부를 주택용지로 변경해 삼천 호를 짓고 다른 지역에 천삼백 호를 추가해 총 사천삼백 호를 공급합니다. 더불어민주당과 국토교통부는 당정협의를 열어 과천청사 부지 주택공급 계획 수정안을 발표했습니다. 정부는 작년 팔사 대책에서 과천청사 부지에 주택 사천 호를 공급하는 방안을 발표했지만 과천 시민들은 청사 부지를 공원으로 조성해야 한다며 강하게 반발했고 김종천 과천시장에 대한 주민 소환 투표 운동도 진행됐습니다. 계속해서 오늘의 증권 소식과 날씨입니다.
삼성증권입니다. 간밤 뉴욕 증시에서 긴축 우려가 다시 부각되면서 국내 증시도 하락세로 출발한 금요일장이었습니다. 전거래일 전고점 부근까지 올랐던 코스피는 기관 매도세에 육 거래일 만에 거래를 마감했고 코스닥은 하루 만에 다시 메이저 수급의 매물이 출회되면서 구백구십 선을 이탈한 채 문을 닫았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어제보다 칠 점 삼오 포인트 하락한 삼천이백사십 점 영팔 포인트로, 코스닥은 이 점 육일 포인트 내린 구백팔십칠 점 오팔 포인트로 장을 마쳤습니다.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을 보면 유가증권 시장에서는 기관 홀로 매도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살펴보면 혼조세를 보였던 가운데 삼성물산이 외국인과 기관 매도세의 약세를 나타냈고 한미약품이 파트너사인 스펙트럼을 상대로 특허 침해 소송을 제기했다는 소식에 나흘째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반면 현대엘리베이는 저평가 분석에 힘입어 삼 거래일 만에 오르면서 거래를 마감했고 무더위로 아이스크림 판매가 늘 것이란 전망이 나오면서 빙그레가 강세를 기록했습니다. 업종별로는 코스피 시장에서 기계업종이 이 퍼센트 넘는 큰 폭의 상승률을 보였고 통신업종은 홀로 이 퍼센트 넘게 가장 큰 하락률을 나타내면서 장 마감지었습니다. 오늘 원달러 환율은 이 점 구 원 상승한 천백십육 점 오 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증권이었습니다.
금요일 퇴근길 맑은 하늘 드러나 있습니다. 햇볕도 강하게 내리쬐면서 더웠는데요. 내일은 기온이 더 오르면서 초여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서울 한낮 기온이 이십오 도까지 오르겠고요. 대구는 오늘보다 삼 도가량 더 높은 삼십 도 예상됩니다. 주말은 대체로 맑은 하늘이 이어지겠지만 한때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있겠는데요. 내일 낮에 경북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겠고요. 모레인 일요일에는 충청 남부 지역으로 산발적으로 비가 떨어지겠습니다. 전국이 내일 맑은 가운데 강원 산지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요. 서해안으로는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에서 좋음 수준으로 무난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높겠습니다. 서울이 십육 도, 청주 십육 도, 대구 십사 도 예상되고요. 내일 한낮 기온은 오늘보다 더 덥겠습니다. 서울이 이십오 도, 청주 이십칠 도, 대구 삼십 도 예상됩니다. 기온은 점차 오르면서 서울이 이십구 도까지 치솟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금요일 MBC 다섯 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해마다 발생하는